안녕하세요. 변승재 전문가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수이코인의 쌍바닥 패턴 매매 전략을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수이코인은 먼저 저점을 다졌던 가격이 칠백칠십 원 정도의 이제 가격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칠백칠십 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이제 저점을 다지면서 W자로 반등이 나오는 것을 우리는 쌍바닥 패턴이라고 좀 이야기를 하는데요. 제가 뭐 준비한 뭐 자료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, 이제 많은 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가 쌍바닥 패턴이 나왔을 때 큰 시세는 어디서 만들어진다? 요 렉라인에서 이제 만들어진다라고 제가 강조를 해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요 렉라인 혹은 삼중바닥 구간에서는 요 렉라인을 뚫어냈을 때 본격적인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접어드는 겨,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는 요 돌파 자리에서 단기 시세를 노려보는 전략을 취하시거나 아니면 선점에서 이 저점을 확인하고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는 이 가격에서의 반등, 저점 매수세가 유입될 것이다라고 예측해서 여기 바닥에서 잡거나 아니면 돌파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공략하시거나 이 자리 단타 치시거나 이렇게 세 가지 관점에서 전략을 세워볼 수가 있습니다. 그 관점에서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린, 이야기 드리는 우리 수이코인의 전략은, 자, 이번에 칠백칠십 원 가격에서 네, 여기 구간의 저점이 대략 네, 칠백 얼마입니까? 이게 지금 네, 칠백육십팔 원, 칠백칠십 원 뭐 요 정도 구간이 지금 저점이네요. 그래서 뭐 넉넉하게 칠백육십 원 구간을 손절 잡고 여러분들이 조정 시 이 구간에서의 반등을 예상하면서 미리 선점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물론 네, 우리 코인 시장에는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자, 더 빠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네, 우리 밑으로 칠백육십 원 손절가 대비 위로는 직전의 렉라인까지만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크게 좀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니까요. 자, 밑으로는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면 어, 저라면 요 추세 하단 요 저점 반등 나온 눌림 가격을 안 깨는 이중바닥의 가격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과정, 일 차적으로는 구백오십 원, 그리고 구백오십 원 가격을 돌파한다면 저는 요 갭만큼 이백 원 갭만큼 한 번 더 상승해서 천백오십 원 수준까지 네, 이 차 상승 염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여기가 이제 저항으로 자리를 했는데요. 이 저항 라인을 뚫어낸다라는 거는 이 파동만큼 대칭 이론에 따라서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추가 시세가 어디까지 천백오십 원까지 단기 상승 네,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구간이 열리게 되니까 우리 수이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현 시점 밑으로 칠백육십 원 네, 지지선 잡고, 그리고 팔백 원 뭐 대략 현재 기준으로는 대략 한 칠백구십에서 팔백이십오 원 가격에서는 적극적으로 예, 저점 매수, 추가 매수 진행 후 일 차 목표가 구백오십 원, 이 차 목표가 천백오십 원 가격을 목표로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우리 비트코인이 완전한 상방으로 돌아서진 않았기 때문에요. 비트가 한 번 더 무너졌다 반등할 때 우리 수이코인 같은 경우도 한 번 더 무너졌다 반등하는 그림이 나올 수 있는데요. 그 무너졌다 반등할 때 칠백육십 원 구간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중바닥을 다지고 반등이 나온다면은 일 차 상승이 여기까지, 그리고 우리 이중바닥의 기본 패턴은 요 렉라인을 뚫어낼 때부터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 요 자리와 요 자리, 그러니까 총 하나 돌파할 때 여기서 또 단타 시세 또 눌렀다가 여기 눌림목 재공략해서 다시 한번 추가 시세, 요렇게 여러분들이 첫 번째 수익, 두 번째 수익, 세 번째 수익을 노려보신다면은 앞으로 유월달, 칠월달, 네, 뭐 어떻게 보면은 월급 이상, 좀 운이 좋으면은 연봉 이상 네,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자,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, 자, 이런 전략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중바닥, 삼중바닥 자리에서 반등하는 코인의 타점들 계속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. 네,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혹은 운 좋으면 그 이상의 추가 수익도 같이 네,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, 소통방 참여 신청하셔가지고 네, 무료 타점들 같이 공부하면서 좋은 투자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하루에 딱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지금은 좀 수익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몇백 프로 크게 수익을 챙기는 기회들은 제가 봤을 때는 코인 시장 무너졌다가 반등하고 무너졌다 반등하고 무너졌다 반등하는 한 대략 한 팔월쯤 해가지고 팔월 말쯤 해가지고 이때 여러분들이 예, 수십 프로 수백 프로 크게 수익 내는 기회들을 예, 요 자리에서 예, 비트코인 기준 만 구천오백 불, 이만 천오백 불까지 충분히 빠졌다 반등할 때 여러분들 큰 기회를 노려보시는 게 현재로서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 이렇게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계속해서 좀 추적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셔서 우리 코인 시장에 대한 방향성 계속 체크하시고 이슈 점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